자, 우리 친구들 혹시 어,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베짜다라고 하는 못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 베, 베짜다라는 못은요, 우리 신부님이 예전에 우리 사순절기 동안 말씀 읽었던 말씀에 나왔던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 건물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넓은 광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광장의 마지막 그 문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중에 양의 문이라고도 불렸던 어떤 북쪽 문 쪽에 조그만 연못처럼 보이는 데가 있었는데요. 그게 연못이 아니고요. 사실은 물 저장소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하느님께 예배를 드리면 우리는 요즘에 그렇게 안 하지만 이전 이 시대에는 막 동물들을 잡아서 번제를 드리고 그랬죠. 태워서 드리는 그런 어, 생명을 바치는 예수님을 다 원래 깨닫게 하려고 하느님이 알려주신 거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양들을 씻고 뭐 정결 사람들도 씻고 하는 그런 물이 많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빗물, 비가 막 오고 이런 빗물을 저장해 놓는 저장소가 있었는데 그 저장소 주위에 어 이렇게 복도같이 생긴 데를 헤롯 왕이 지어놨어. 왜 지어놨냐면 그 당시 사람들이 어떤 걸 경험했냐면요. 어쩌다가 어떤 순간에 한 번씩 이 저수지의 물이 막 이렇게 물결이 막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그게 말이야, 지금 오늘 성서에도 보니까 나와 있는데요. 헬라어 성서에도 뚜렷하게 나와 있는 게 뭐냐면 그냥 한 번 있는 일이 아니었어. 그곳에 어, 천사가 내려오고 그리고 그래서 물이 막 이렇게 휘저어지고 물이 막 움직이는 구, 고여있는 물인데 막 움직여지는 그런 일이 있는 것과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도 아니야. 거기에 첫 번째로 들어가는 사람. 첫 번째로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을 가졌든지 상관없이 낫는 일이, 이 일들이 한 번이 아니고 어쩌다가 기도 열심히 한 사람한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정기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써 있어요. 그 성서에. 그래서 거기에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이 많이 그 복도에, 복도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필러, 이 여기 이런 기둥들 보여요?
그렇죠. 어, 신부님 뽑은 이런 기둥들, 요런 기둥들로 여기가 지붕이 덮여 있잖아요. 팔레스타인 지역은 진짜 낮에 너무 뜨겁거든요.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붕을 다 얹어서 이런 그 행각이라고 부르는 이런 걸 지어줬는데 거기에 아픈 사람들이 막 다 대기해서 대기해서 막 놓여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천사를 믿나요? 돌려주세요. 다음 거. 우리 친구는 천사. 천사 있을까? 응. 어, 맞아요. 신부님이 전에 악령이나 사탄이 있다고도 얘기했지만 똑같이 천사도 있어요. 일단 첫 번째 하느님의 말씀이신 성경에서 마리아도 천사로부터 예수님을 갖게 되는 소식을 들었죠? 천사들이 사람들을 찾아가서 하느님의 뜻을 수행하는 일들이 많이 나와요. 어, 그리고 신부님도 그런 일을 겪은 일이 있어. 두 번 있어요. 한 번은 하느님께 특별한 꿈을 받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하느님 성서 말씀을 알려준 적이 있어요. 그거랑 신부님 어리 우리 친구들만큼 초등학생 때 그거랑 또 하나는 신부님이 남자친구가 있었을 때인데 말이지. <laughs> 신부님이 대학교 졸업하고 남친을 만나러 신사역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철에 딱 탔는데 전철 한쪽이 훤하게 비어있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그 전철이 왜 비어있는, 그 비어있는 중심에 누가 앉아 있었냐면 할아버지인데, 진짜 신부님 여태까지 태어나서 미국을 갔던 걸 다 통틀어 해가지고 그렇게 더럽고 그렇게 상처가 난 상태, 코에서도 진물이, 코가 계속 진물이 막 나고 그런 상태였어요. 근데 냄새가 진짜 눈 여기 코 앞에다가 쓰레기통 일 톤을 갖다 놓은 것 같이 진짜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앉지를 못했어. 근데 신부님이 왜 그랬을까? 아마 하느님이 이거 경험하라고 그때 갑자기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신부님이 그 할아버지가 아무도 자기 옆에 앉지 않고 자리가 지하철에서 자리만큼 소중한 게 뭐가 있어? 엄마밖에 더 있니? <laughs> 근데 그 자리에 아무도 안 앉고 자기 옆에 아무도 안 앉고 있는 걸 그 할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할까 그런 생각을 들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하느님이 그때. 그래가지고 신부님이 그 아저씨 바로 옆에 가서 앉았어.
그냥 바로 옆에 가서 앉아가지고 막 가는데 이 할아버지가 너무 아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상처가 외부 상처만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어 진짜 기력이 없는 상태였어요. 결국 쓰러질 것 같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신부님이 아, 내려서 남친에게 나와서 약을 가지, 어, 뭐 그 남친이 미술하는 사람 이렇게 자세히 얘기해도 되나? <laughs> 이렇게 목욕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가 있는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전화해서 그쪽에서 좀 씻겨야 되겠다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같이 이렇게 타고 가면서 쓸데없는 말을 막 계속 걸었어. 근데 그 할아버지가 대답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신부님이 신사에서 내려야 되니까 모시고 내렸어. 신부님 내려가지고 층계로 올라갔는데 바들바들 바들바들 이 할아버지가 힘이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데리고 나와가지고 홀이 그 올라오면 거기 사람들 막 다니고 앉는 장소들 이렇게 있고 이렇잖아요. 화장실 앞에 자판기 있고, 그치? 그 앉는 장소, 자판기 바로 옆에 앉는 장소에 이렇게 앉혀놓고 휴지를, 신부님 휴지 같은 거 안 갖고 다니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휴지가 필요한 거야. 너무 막 진물이라 막 이런 게 막 흐르니까. 그래가지고 그거를 휴지 판매기에 가면서 재빨리 남친한테 전화를 해서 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판기로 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딱 뒤를 돌아봤는데 없어진 거야, 할아버지가. 신부님이 암만 생각해도 그 사이에 그 제일 달리기 사람 잘한 사람 누구니? 우사인 볼트, 볼트. 그렇지. 어휴. 그런 사람이 아니면 그 사이에 거기서 사라질 수가 없는 시간이거든요. 신부님 여기 이렇게 앉혀놓고 여기 자판기 이렇게 가면서 전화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거 이렇게 하면서 딱 돌아봤는데 없는 거야. 그래서 신부님 막 다 돌아다녔어요. 저기 막 여기저기 보고 사람도 많은 때가 아니어서 저 끝에까지 다 볼 수 있는 상황이었어. 근데 아무 없는 거예요. 신부님 생각에 천사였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 믿거나 말거나. 근데, <laughs> 근데 신부님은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설명이 안 돼. 그래서 우리 친구에게 언제 꿈에서 아니면 실상황에서 아니면 어떤 위급한 상황에서 혹시 천사가 나타날지도 몰라요. 자, 사람들은 천사가 나타나서 거기서 어쨌든 정기적으로 어떤 때인지는 시간으로는 정확히 몰라도 계속 거듭해서 그곳에서 낫는 일이 일어났는데 그것도 첫 번째 사람만 병 종류에 관계없이 낫는 일이 일어났는데 거기에 누가 있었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자리에. 얘들아, 너네 삼십팔 년 되려면 몇 살, 뭐 얼마나 더 살아야 돼? <laughs> 오, 백 년은 음, <laughs> 뭐예요? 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자리에서만 삼십팔 년. 그 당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을 생각해 보면요, 일생의 삼분의 이를 저 자리에서 보낸 거예요. 저 사람은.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이 물어보죠. 너 낫기를 원하니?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나를 저 밑까지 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려고는 하는데, 내가 일어나서 가려고는 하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했죠. 자, 어떤 느낌이 들까요? 삼십팔 년 동안 눈앞에 누군가가 낫는 것을 보면서 자기는 계속 실패해. 자기는 계속 못 돼. 한 번도 그 삼십팔 년 내내 단 한 번도 그 첫 번째가 돼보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고 돼 있어요? 늘 뒤처진 사람. 늘 다른 사람의 뒤통수만 봐. 다른 사람의 뒤통수만 보여. 나보다 가벼운 병을 가진 사람이 먼저 들어가서 은혜를 다, 축복을 다 받아버려. 그렇죠? 자, 늘 이겨보지 못하고 늘 진 사람이에요. 삼십팔 년 동안 늘 진 사람. 그리고 또 그렇게 가려고 노력을 했어도 그 치유에서 늘 거절된 사람. 하느님의 응답에서, 하느님의, 하느님께 드린 그 요청에서 늘 삼십팔 년 동안 거절받은 사람. 앞으로 옮겨줄 사람도 없고 앞에만 누가 좀 옮겨다 주면 뚜루루 굴러서라도 <laughs> 갈 수 있을 텐데, 그렇죠? 그 앞에 옮겨줄 사람도 삼십팔 년 동안 없었을 뿐만 아니라 도와줄 이도 늘 없는 외로운 사람. 그리고 그렇게 삼십팔 년을 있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들 것 같으세요? 신부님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내가 여기 도대체 왜 있지? 어? 내가 여기 왜 있어? 하느님도 날 고쳐줄 마음이 없는 것 같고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내 옆에 하나도 없고, 어? 그리고 신부님 아토피 이거 보여주려고 일부러 약도 안 발랐어요. 신부님이. <laughs> 무섭지?
빨간 살이 보여. 으. <laughs> 근데 신부님이 이걸 보면 에 이러지 별로 어, 약 바르는 것도 귀찮아 이제. <laughs> 약 발랐다 낫다 또 나고 또 나고 이러니까 귀찮아서 안 해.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계속 실패하고 도움이 끝도 안 보여요. 그쵸? 도움이 안 보여. 끝도 없이. 내가 도대체 여기에 왜 있는지를 알 수 없는 이 사람이 어떤 지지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그 어느 누구로부터도 지지를 받지 못하고 지낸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내가 만약 이런 위치에 있다면, 이런 상황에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말해볼 수 있는 사람, 상상해서 딱 말해볼 수 있는 사람. 내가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내 주위에 아무도 없고 하느님도 나한테 절대 응답 안 하시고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난 여기에 먼지처럼 담요 조각처럼 그냥 누워있어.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정말 나쁜 마음을 먹으면 어휴, 빨리 죽기나 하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지. 그치? 너무 힘들면. 어, 어, 우리 안나 손 들었어요. 어떨 것 같아요? 쓰러질 것 같아요? 어, 맞아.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치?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요. 맞아요, 안나. 자, 보세요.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질문했는 줄 알아요? 딱 초, 초면에, 초면에 딱 와가지고 뭐라고 질문하셨어요? 너 낫기 원하니? Desire 한 거예요. The will. 네가 낫기를 뜻하느냐? 난 나을 거야. 이런 거 있잖아. 나는 나을 거야. 그리고 난 정말 빨리 낫기를 원해. 이 마음, 이 소망을, 이 소망을 가지고 있, 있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어봤어요. 사실 이 사람이 제일 없을 만한 게 바로 그거지. 그치? 제일 없을 만한 게 소망이야, 이 사람 상황에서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봤을 때 이 사람의 대답을 보니까 소망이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있는 게 보이죠? 보이죠? 그쵸? 이 사람은 그토록 버림받고 그렇게 철저하게 외면된 상황에 있었는데도 마음속에 난 나을 거야. 난 낫고 싶어. 난 나, 낫고 싶어. 하느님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진짜 놀라운 거예요. 자, 그랬을 때 하느님께서 진짜 생명이 되시고 진짜 치유가 되시고, 신부님처럼 약 바르면 낫다가 조금 있으면 또 나오고 이런 거 말고, 어, 그런 거 말고 완벽하게 나아서 그동안 삼십팔 년 인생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새롭게 태어나는 역사를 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이분을 만나서 고쳐주셨어요. 자, 혹시 우리 친구들 이 삼십팔 년 된 이 전 걸로 잠깐 돌려주세요. 삼십팔 년 된 병자 걸로 돌려주세요. 전도사님. 자, 우리 친구도 혹시 이런 느낌이 든 때 있을까요? 친구들은 나를 전혀 좋아하지 않아. 이런 생각 들 때 있어요. 그렇죠? 그런 때가 있어요. 아무도 나, 내 옆에서 나를 지지해 주는 것 같지 않아. 그런 생각 가질 수 있어요. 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조차도 날 지지하지 않아. 이런 생각에 빠질 때도 있어요. 그치? 어, 엄마들이 가끔 그렇게 보이도록 하실 때가 있어. 근데 엄마에겐 더 큰 뜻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자. <laughs> 그다음에 자, 그리고 늘 저, 어, 내 친구들은 다 이거 이만큼 다 잘하는데 난 맨날 저걸 이기지 못해. 내가 이기고 싶다는 마음을 보여보지는 않았지만 내 마음에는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 난 이걸 가져보지 못하네. 난 저 친구를 어느 거에서도 이겨보질 못하네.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정말 필요한 것을 소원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정말 필요한 것, 내가 정말 하느님 뜻대로 살아가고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떤 것이 정말 필요 있다면 그것을 우리는 삼십팔 년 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알겠어요? 삼십팔 년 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고 하느님을, 하느님을 찾아 믿는 마음을, 소망을 절대로 버리지 않고 희망을 절대로 버리지 않고 하느님을 의지하고 기다리면서 하느님께 기도하는 거, 하느님 의탁하는 거, 그것을 하고 시간은, 시간은 상관없이 그 상태에 계속 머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때가 되면 물이 동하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바로 그 고민 속에, 바로 그 문제 속에 들어오셔서 역사해 주실 거예요. 그 믿음을 절대 놓으면 안 돼요. 알겠죠? 예수님이 물어서 너 낫고자 하느냐 그랬는데 뭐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 그럼, 그럼 예수님이 삐질삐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아니에요. 그죠? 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 우린 삼십팔 년 기다릴 필요 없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